계란 다 똑같다고 생각했다면 오산. 마트에서 자주 보는 대란, 특란, 왕란. 도대체 뭐가 다른 걸까요? 대란 대 특란 대 왕란. 크기, 영양소, 가격 한눈에 정리. 크기는 이렇게 나뉘어요. 대란 53에서 59g, 특란 60에서 66g, 왕란 67g 이상. 하나씩 비교해볼까요? 대란 53에서 59g 가성비 최고, 찐말이 요리에 적합. 특란 60에서 66g 포만감, 반숙 토스트에 good. 왕란 67g 이상 프리미엄 요리 선물용으로 제격. 영양소는 크기에 따라 살짝 차이만 있어요. 특란은 대란보다 단백질이 약 0.6g 더 많고 왕란은 약 7.5g으로 가장 많죠. 단백질은 대란 6.3g, 특란 6.9g, 왕란 7.5g. 크기만 다르고 영양소 비율은 거의 동일. 매일 먹는 계란 어떤 걸 고를지는 당신의 식습관에 달렸습니다. 가성비 대란, 든든한 한 끼 특란, 비주얼 and 선물용 왕란. 계란 하나에도 똑똑한 선택이 필요하죠. 당신에게 맞는 계란은 무엇인가요?